안녕하세요, 돈보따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누잭팟에서 진행하는 쇼핑 설문 이벤트입니다. 3분 정도 설문 참여만 하고 스타벅스 아메리카노에 응모해 보세요. 먼저 내용 더보기에 설문 링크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나 이렇게 산다 라는 쇼핑 성향을 묻는 설문지가 나오는데요. 1번부터 5번까지는 설문자에 대한 질문이고요. 6번부터 쇼핑에 대한 질문이 나옵니다. 깊게 생각할 질문은 없고요. 평소에 구매하고 있는 패턴대로 대답을 해주시면 되는 내용이네요. 마지막에 개인정보에 동의만 하면 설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크게 길지 않고 빠르게 하면 2, 3분 정도에 끝낼 수 있으니 한번 참여해 보세요. 간단한 설문이라 참여하셔서 구독자분들 모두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당첨되셨으면 좋겠네요. 또 다른 돈벌기 정보를 보시려면 우측 위에 카드를 누르시거나 내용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